오늘 제 둥둥이와 헤어지는 날이라 세차하고 인계를 하려고 합니다. 작년 이월부터 해서 지금 오월까지 행복한 추억 정말 많이 만들어줬고 이 머스탱이라는 차에 대해서 잘 알아가는 것 같아요. 저랑 정말 잘 맞는 차고, 네, 정말 우리 둥둥이. 아, 튼실한 거. 어우, 튼실해. 그냥 막 이렇게. 응? 음, 자식. 음, 고생 많았어. 가서 잘 달리고. 응? 머스탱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쳐주세요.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튼실하네. 이제 세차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.
어, 소리가 빗소리 같아.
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toggle로 해놔가지고 직접 눌러야 열리거든요. 네, 그거 꾹 눌러야 돼요.
아,
항상 닫을 때 뒷문부터 닫아주시고,
그럼 여기서 할 때 뒷문,
닫혀있을 때 뒷문부터 닫아야 네. 이제 뒷문이 꽉 닫히거든요. 앞에부터 닫으면 뒤가 잘 안 닫혀요. 그래서 가스 상관없어요.
그럼 뚜껑을 깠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?
네. 끝까지 닫고 끝까지 그냥 뚝 소리 날 때까지.
네. 그 다음에 이제 암모니터로 하는 거예요?
네. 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
아, 네네.
저 내 차 아니야? 아니지. <laughs>
카드가 없습니다.